어제 우리가 계시록 십일 장 이 앞부분 말씀을 통해서 증인된 삶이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증인이란 특정한 시대, 특정한 인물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교회, 곧 성도들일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증인의 말의 뿌리가 순교자라고 하는 단어와 같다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가 보면서 예수를 주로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 원뜻이 죽음도 마다하지 않는 삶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면 믿음 때문에 삶 속에서 끔찍한 죽음을 경험할 수도 있겠지만 종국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그 죽음에서 일으키시고 하늘나라로 올리신다라고 하는 것이 어제 우리가 봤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의 내용의 골자입니다. 그러고 나서 십사 절부터 말씀이 이어지는데 우선 십삼 절 봤던 거 한 번 더 보세요. 어제 봤던 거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증인이 그렇게 주님께서 그들을 부활시키시고 하늘에 올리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십삼 절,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 두 증인이 어떻게 해요? 승천하고 나서 발생한 대지진으로 인해서 한 시대가 종말을 고하는 것을 사도 요한이 어떻게 해요? 환상 중에 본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십사 절 말씀이 탁 달라붙는데 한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걸 두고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도다. 그러니까 둘째 화, 심판이 지나갔다라고 말해줘요. 근데 제가 여러분 이거 가지고 뭐 다른 교회 같으면 뭐 이거는 무슨 전천년설이니 후천년설이니 이 둘째 화는 뭐고 셋째 화는 뭐고 뭐 여섯 번째 나팔은 뭐고 일곱 번째 나팔은 뭐고 그 의미는 뭐고 이렇게 얘기할 어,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은 이게 그 교단에 따라서 굉장히 그 해석하는 것도 다르고 그냥 목회자로서 제가 이 계시록을 대하는 자세는 뭐냐면 오늘 우리가 그럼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게 중요하지. 예? 그래서 거기에 포커스를 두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어떤 성경적인 지식에 탐닉하는 사람들이라면 흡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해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둘째 화가 지나갔다고 말해주고 이 계시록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은 심판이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렇게 주시는 이유가 뭐냐?
미워서 하도 말 안 들어 처먹으니까 어떻게 해요? 저거 골탕 좀 먹이고 그냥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라 그랬어요? 그게 아니라 그 심판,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그 백성들이 돌이키게 하기 위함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월요일 날인가 말씀 읽으면서 여러분 우리가 나눴던 게 뭐였습니까? 주님은 돌이키기를 원하셨지만 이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예? 그러다 보면 어떤 겁니까? 최후 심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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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몸이 아파요. 전 당뇨가 있잖아요. 당뇨가 있는데 의사가 뭐, 뭐, 뭐는 먹는 거 주의하세요. 운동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이고 이렇게 찌부두둥한 날에는 운동하기도 귀찮고, 아이고 세상에 먹, 먹는 재미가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다 퍼먹자. 그래서 막 콜라도 마시고, 예? 이러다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 몸의 심판을 내가 앞당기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니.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진대요. 여러분 이게 구 장에 보면은 이 여섯 번째 나팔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재앙 징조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뒤 따라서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요한에게 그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면서 재앙을 얘기하시고 그걸 보여주시기 전에 어떻게 보면 이 이후에 이루어질 어떤 영광에 대해서 미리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걸 여러분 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전체의 어떤 내용의 핵심 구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오 절 다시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게 골자라는 얘기인데, 예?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는 여러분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반드시 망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영원히 왕노릇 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이 계시록 내용 전체를 보면 어떤 주제가 되는 문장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말씀을 다른 건 몰라도 이 말씀을 좀 붙잡으셨으면 돼요. 붙잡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붙잡으면 어떻게 해요? 이 고난 세상, 이 버겁고 힘든 세상 속에서도 어떻게 해요? 길을 잃지 않고 고난을 당해도 우리가 그 지침을 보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말입니다. 자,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주님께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 그랬는데 어떤 일이 여러분 구체적으로 묘사됩니까? 십육 절 십칠 절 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었던 이십사 장로가 어떻게 한다고 얘기합니까? 얼굴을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자, 하늘의 이십사 장로가 어떻게 해요? 이 말씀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친히 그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멘으로 여러분 이들이 십육 절, 뭐야 십오 절에 얘기했던 것처럼 십오 절 다시 보세요. 뭐라고 그래요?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 말 했잖아요. 그런데 십육 절 뒷부분에 보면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단 말입니다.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하면서 이걸 이십사 장로가 어떻게 해요? 찬송으로 화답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정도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깨닫고, 예? 그 주님의 권, 권위 앞에 여러분 부복해야 되는데, 엎드려야 되는데 구원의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이 나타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뭐가 주어져요? 심판밖에 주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왜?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십팔 절에 나와요. 뭐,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방들이 뭐 한대요? 예수님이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는데 그 꼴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분노함에. 결국은 여러분 그들의 삶의 종착은 어떻게 됩니까? 주의 진노가 내려 주님께서 죽은 자까지 심판하시며, 그리고 나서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주신대요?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어떻게 하신대요? 멸망시키실 때, 때로소이다라고 미래에 벌어질 일들을 어떻게 해요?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일곱째 나팔이 울리면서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그걸 미리 요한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거라고 말입니다. 자, 그렇게 보면 여러분 이 말씀 가지고 쭉 보면 마지막 심판 때는 두 부류의 사람밖에 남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첫째는 뭡니까? 상 받는 사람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상 받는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셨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또 어떤 사람도 있어요. 심판받는, 멸망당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은 후 이제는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고난을 당한다 하더라도 증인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어제 말씀 쭉 읽어보면서 오늘까지 보면 그런 사람들은 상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 이 준엄한 심판의 말씀을 듣지만 그저 아이고 편안한 삶 살고 싶고, 내가 이 땅에 있는 것은 여러분 내가 예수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해요? 어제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예수를 믿어가지고 득을 보려고 한다고요. 저 예수님을 어떻게 삐껴 먹어볼까? 그 생각하면서 어떻게 증인이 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파다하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은요, 자신이 상받는 사람은 되지 못하겠지만 내가 그래도 교회 다녔는데 멸망당하지는 않겠지 생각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여러분, 착각은 금물입니다. 금물이라고 말입니다. 그 생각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고 십구 절 봅시다. 십구 절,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큰 지진과 우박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증인으로 살려면 이렇게 어떻게 해요? 어떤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사는 사람들은 역사를 내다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적인 역사관과 이 성경이 주어지기 전에 고대 세계의 역사관은 뭐가 달랐냐면, 그 이전의 역사관은 어떠냐면 불교가 갖고 있는 여러분 그 사관이 뭐예요? 역사관이 뭡니까? 윤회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 이 세상에서 나쁜 짓 많이 하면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죽어 환생할 때 개도 되고, 예? 소도 되고 이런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거 건너가지고 움찔움찔한 사람도 있지만 세상은 허무한 거야. 그래서 목적이 없이 사는 사람들이 태반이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들과 다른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역사는 종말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 재림하시는 종말이 있다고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해서 여러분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삶의 특징이라, 뭐야, 그 다른 점이라고 말입니다. 이걸 두고 톰 라이트라고 하는 신학자가 자기 책 마침내 드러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책에서 이걸 믿는 사람들에게 한번 이렇게 도전하면서 얘기를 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천국, 천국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백권사님, 눈 뜨시고 천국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죽어서 가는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하죠. 그래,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이건 여러분 조선 사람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서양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 찬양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는 사람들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우리 삶이 그냥 죽으면 천국 가게 되면 그것을, 그것으로 끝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톰 라이트가 이해하는 하나님 나라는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좀 같이 봐야 될 게 뭐냐면 죽어서 끝나는 삶이 아니라 죽음 이후 다음의 삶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도 죽어서 어떻게 합니까? 잠자다가 예수님이 말씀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말씀 보면은 십오 절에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가 되어 장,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주님이 여러분 재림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죽어서 천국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는 그 재림의 삶, 부활 이후 임하게 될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이 영과 육이 통합되는 그 죽음 이후의 그 다음, 이후에, 이후 다음에 이후의 삶이 우리 삶의 종착지이기 때문에 현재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어떤 삶이어야 되냐? 재림 때의 삶을 어떻게 해요? 구현하는 삶이어야 된다는 얘기를 해요. 좀 어렵죠. 그래서 이 사람이 책에 어떤 내용을 하냐면, 여러분 고대 시대에는 뭐가 있었냐면 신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뭐 어디 군 같은 단위나 이런 데 가면 여러분 뭐예요? 이런 석상이나 뭐 동상 이런 거 새겨놓잖아요. 그게 다 어떤 그런 그 역사적인 연원을 따라하는 건데, 신상을 왜 새겨놓냐면 고대 신의, 고대 세계의 신상은 누굽니까? 대부분 그것을 통치하고 있는 왕들의 신상이 있었습니다. 자, 이 왕들이 나라를 그 대제국을 거스릴, 거느릴 때, 뭐야, 그 다스릴 때 그들에겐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가지 못하는 곳에서도 왜 나라가 넓기 때문에 내가 이 나라를 통치한다는 것을 드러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생각했던 게 뭐예요? 이것은 내가 다스린다라고 생각해서 자기의 모습을 닮은 형상, 그 왕의 모습을 본뜬 조각상을 만들어서 꽤 높, 크잖아요. 그것을 먼 도시나 국경, 뭐 예를 들면 동양면 이런 데 세운 거예요. 그러면 그 신상은 여러분 어떤 의미냐면 단순한 장식이 아닌 겁니다. 사람들에게 뭘 이야기하는 것이었냐면, 이곳은 나 왕의 권세가 미치는 곳에 있다. 미치는 범위 아래에 있다. 이곳 역시 나의 나라다라고 하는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이걸 톰 라이트는 어떻게 이야기하면서 풀어내느냐면, 이런 어떤 고대의 관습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왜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죽어서 천국 가면 그뿐이라며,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를 여러분 이 고난 세상에 살아가게 하시냐 그 말입니다. 증인으로서. 그 이유는 뭐예요? 마치 신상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단지 생명을 가진 피조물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그냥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해요? 먹고 살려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여러분, 여러분들을 만드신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교회 안에서만 그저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선교단체에서 훈련받으면서 거기서 천국을 경험하면서 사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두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살아내는 어떻게 해요? 또 다른 형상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거예요. 저 멀리 멀리 하나님 나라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워놓은 신상이 누구예요? 여러분 자신이라 그 말입니다. 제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그 모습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통로가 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죄 때문에 이 세상이 여러분 깨지고 망가졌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그 형상이 회복된 것을 신약의 말씀들을 통해서 봐요. 그러면 이제 예수를 따르는 증인이라고 하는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형상대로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훈련을 마치고 집에 가면 어떻게 합니까? 주님의 형상의 모습대로 그 죽음 이후의 이후의 삶, 재림하셨을 때 예수님이 신비한 몸을 입고 부활하셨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시면 어떻습니까? 백권사님이 연세가 차서 돌아가신다 하여도 예수님의 몸과 같이 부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의 삶을 여러분 어떻게 해요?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구현해내는 겁니다. 그 삶을 예상을 하면서. 아셨어요? 그러면 시골에서 내가 고추 따더라도 어떻게 해요? 그 삶 자체가 의미가 있는 삶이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훈련을 마치고 도, 집에 돌아가셔서 어떻게 해요? 아, 그때가 좋았는데 이걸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지금 여러분들이 돌아가서 살아가는 그 삶이 재림 이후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또 다른 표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천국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여러분의 소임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계시록 읽어 나가시면서 저는 이거 뭐 다른 신학자들처럼 설교 잘하는 목사들처럼 풀어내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내 현재적인 삶은 어떤 의미일까라는 생각을 생각, 생각을 하시면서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부름받은 그런 정체성과 사명이 있다. 어떤 정체성과 사명이? 증인된 삶을 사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래서 천국을 찾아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곳이 어떻게 해요? 지금 내 눈으로 보기엔 지옥과도 같은 현실이고 교회일 수도 있겠지만 그 공동체를, 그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야 될 소임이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아셨죠? 계시록 보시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